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바나툰 보물을 찾아서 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요 녀석은 바나나킥 아닌가? 바나나킥? 대체 이 바나나킥으로 무엇을 하는 게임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와, 뭐야 이거. 자, 이거를 해결할 무언가가 필요한 것 같은데. 삽? 아니야. 새? 새 뭐지? 뭐야 뭐야 이거. 헉, 딱따구리가 나무를 파괴해줬어? 와, 다음에는 곰이다. 자, 곰과 싸움을 할 건지 나무 위로 올라갈 건지 포션을 마실 건지 이거 궁금한데? 곰과 한번 싸움 붙여보도록 하죠. 요렇게. 야이! 하타타타타타타타타타. 벙! 아, 뭐야 이거 바로 게임 오버인데? 안되겠어. 다시 다시. 아, 이게 조금 정상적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구만. 잠깐만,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이거는 뭐지? 삽? 어, 요렇게 땅굴을 파서 건너편이 아닌 지하로 떨어졌는데? Yes! 뭐야 이거? 잠깐만, 낭떠러지가 있어. 과연 우리한테 준비될 무언가는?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좋아, 요거다. 요거를 던져서 줄을 타고 건너가는 거지. 포잉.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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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와, 뭐야 이 게임 왜 이렇게 사람 쫄깃쫄깃하게 만들지? 다시 요렇게 가다가 어? 장애물을. 큰일 났다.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엎드리면은 돌을 막지는 못할 것 같고, 엎드린다? 엎드리면은 뭔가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엎드린다. 어? 아, 이럴 수가. 엎드린다도 아니었어? 잠깐만, 다시 한번. 우리 딱따구리로 간다. 톡톡톡톡톡톡톡톡톡. Yes! 요렇게 해주고. 좋아. 이번에는 곰과의 배틀 말고 나무 위로 올라가기. 요렇게. 요요요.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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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곰. 왜 이렇게 무섭게 쫓아올라? 어? 뭐야? 뭔데? 잠깐만. 옆, 옆으로? 옆으로? 아, 줄을 이렇게 던져서 옆으로. 잠깐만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한 것 같은데? 뽀잉 뽀잉 뽀잉. 어? 어? 잠깐만. 아, 이 친구. 아, 뭐 하는 거야? 이러면 안 되지. 달려간다. 노래를 부른다. 달려간다. 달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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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 안 돼! 안 돼!
좋아, 다시 한번. 아, 이거 어렵구만. 좋아, 이번에는 다시 또 땅속으로 간다. Yes! 좋아, 이번에 나이프 던져주고 호잇! 퓨. 좋았어. 이번에 또 돌이 굴러오겠지. 요 돌은 바로 힘으로 막아버리도록 하죠. 요렇게 터더더더더더더더. 어, 발, 발, 어. 뭐야? 둘 다 죽는 거였어? 아니, 잠깐만, 이거 뭔가 잘못됐어. 그렇다면 다시 딱따구리. 아, 이거 뭔가 이상한데? 둘 다 죽는 그림이었다니. 좋아. 이번에는 그렇다면 포션을 한번 줘보도록 하죠. 자, 포션 먹어라. 우와! 자이언트 바나나 킥이 됐는데? 와우, 한방에. 어, 뭐야, 뭐야, 뭐야. 부작용인가 본데? 자, 여기서 지금 살이 쫙 빠졌으니까 맛있는 햄버거를 먹어버리면은, 뭐야, 뭐야, 돌을, 돌을 먹, 먹, 먹고, 먹고 있었어? 아니, 이 게임 뭐야? 와, 이 게임 내가 뭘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스토리가 계속 달라지는데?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